안녕하세요. 방금 깨서 졸린 이렐마입니다. 오늘은 이렐리아 하이눈 스킨 리뷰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번 스킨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첫 번째는 개쩌는 오 stack effect, 두 번째는 평타 때리는 소리가 되게 찰지고, 세 번째는 매끄러운 Q. 그래서 나름대로 저만의 이렐리아 스킨 순위를 뽑아봤습니다. 즐감해주세요. 오 위는 잠입자입니다. 이렐리아의 잠입자 스킨은 오 스택일 때 몸에서 전류가 나오는 효과가 있고, 잠입자 컨셉에 걸맞게 Q가 다른 스킨들에 비해 매끄럽다는 느낌을 줍니다. 이 스킨은 한정판 스킨으로 현재 상점에서 팔지 않고 상자 뽑기, 합성, 나만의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색깔은 보라색이고 제가 이렐리아 감을 익힐 때 주로 쓰는 스킨이기도 하죠. 아무래도 스킨이 날카롭고 빠르다는 느낌이 들어서 콤보를 넣을 때도 빠른, 빨리 콤보를 넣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또 평타 소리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편에 속하죠. 사 위는 프레스티지 프로젝트 이렐리아입니다. 신화급 스킨이긴 하지만 다른 스킨들에 더 예뻐서 사 위가 된 비운의 스킨이죠. 장점은 오 스택일 때 노란색과 하늘색의 조합으로 다른 스킨들에 비해 아름답습니다. 또 궁을 쓸 때 화살표가 생겨서 정말 기계의 느낌을 주고 이렐리아 주위에 카레가루 같이 생긴 효과들이 있어 눈을 재밌게 해줍니다. 개인적으로 프로젝트 시리즈 스킨들 중에 제일 예쁜 스킨인 것 같습니다. 단점은 케바케인데요. 저는 기계류 목소리를 좋아하진 않습니다. 또 Q가 다른 스킨들에 비해 무겁다는 느낌을 받고 평타 소리도 뭔가 깔끔하지가 않습니다. 저는 무언가를 할 때 소리에 많이 의존하는데 프레스티지 프로젝트 이렐리아 같은 경우는 소리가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아 사 위에 배치를 했습니다. 무거운 Q 느낌도 한몫했죠. 소리나 Q가 아니라면 다른 스킨들보다 예쁜 스킨인 것 같습니다. 프레스티지는 케바케 취바티인 것 같네요. 삼 위는 불멸의 영웅 이렐리아입니다. 불멸의 영웅 이렐리아 스킨은 일러스트 깡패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다른 스킨들에 비해 불멸의 영웅 이렐리아는 볼 게 많아요. 첫 번째로는 민병대 효과가 다른 스킨들과 다르다는 점이죠. 뭐 다른 스킨들도 미세하게 다르긴 하지만 불멸의 영웅은 작은 검들이 큰 검이 되면서 이렐리아가 타고 다니는데요. 어, 다른 스킨들은 그딱이 없습니다. 불멸만 이래요. 또 궁 효과와 더블유 효과도 다른 스킨들에 비해 예뻐서 게임할 때 눈이 즐거워집니다. Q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지만 푸잭보다는 아닙니다. Q 효과에는 용머리가 나타나는 효과가 있는데 연속으로 Q를 쓰면 용이 적을 잡아먹는 듯한 느낌을 줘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. 단점으로는 게임할 때 재밌는 효과가 너무 많아서 집중이 안됩니다.
이 위는 아이지 이렐리아입니다. 정식 아이지 스킨 시리즈 출시 전에 피브이 서버에서 르블랑과 더불어 예쁘다고 소문난 스킨이에요. 검은색과 하얀색의 조합으로 깔끔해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. 또 오 스택이 되면 프로빛을 내고 W를 쓰면 뒤에서 까마귀 날개같이 생긴 것이 튀어나옵니다. 어, 궁에도 자세히 보면 아이지 마크가 흐릿하게 보이죠. 어, 일 위는 하이눈 이렐리아입니다. 이렐리아 스킨들 중에 모션이 제일 깔끔하고 오 스택 효과가 제일 예쁩니다. 이 스킨에 대해서 할 말이 참 많은데 <clears throat> 일단 이렐리아 오 스택이 될 때 위에 날개 효과가 생기면서 갑자기 하이눈 애쉬 마냥 자기 색깔이 바뀌는 그게 진짜 대박 엄청 예쁘고, 두 번째는 Q가 잠입자보다 부드러워서 콤보가 너무 쉽게 잘 나와져서 내가 코드님이 빙의된 것 마냥 쓱쓱쓱쓱 하게 되고, W는 강화된 무슨 손 모양같이 생긴 나뭇가지를 나를 감싸는 궁이나 W를 쓰면 땅 위에 자국 남아서 나의 영역 표시도 할 수 있고, 크로마도 겁나 많아서 그런 재미가 있는데 불멸의 영화와 달리 예쁜 크로마가 세 개 정도 있네. 개인적으로 나는 검은색을 더 좋아해서 검은색을 낀다. 근데 이 파란색도 이쁘다. 분홍색이나 빨간색은 별로다. 이렐리아의 꽃은 간지인데 분홍색과 빨간색은 그런 분위기에 맞지 않기 때문이다.